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육십삼 쪽 이백오 번 문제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진이 여기 다 강의 다 봤죠? 기본 강의? 그래요. 성혁이는 아까 그 몇 번까지 봤냐?
아까 이거요?
어, 십사 번까지 다 봤어요?
십사 번까지 다.
그래요. 영현이는 그거 또 풀고 나서 꼭 봐. 알았어? 음. 자, 이백오 번 문제 봐볼게. 자, 확률변수 x가 정규분포 n의 십, 이의 제곱을 따라 정규분포. 그 다음에 얘가 그럼 의미하는 게 뭐냐 지금? P는 평균이 있고 평균에 영 점 오 시그마를 더했으니까 얘는 무슨 말이야? Z는 영에서 뭐냐? 영 점 오까지의 값이 영 점 일구일오 이렇게 생각하자 이 소리죠. 맞지? 그 다음에 얘가 의미하는 건 뭐야? 어? Z는 영에서 어디까지? 일까지의 확률이 뭐야? 영 점 삼사일삼이래 소리죠. 자, 이때 뭘 구하라고 그랬어? Z는, 아이고, Z가 아니지. X는 팔에서 십일까지 확률을 구하라고 그랬네. 여기 봐봐. 여기서 지금 정규분포가 뭘 따르냐? 십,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서의 표준화는 뭐가 되냐? 엑스 마이너스 십을 이로 나누면 된다 이 소리죠. 오케이? 그럼 얘를 표준화시키면 이제 빨리 가볼게. 얘는 어떻게 돼? 팔 마이너스 십분의 이에 얘는 Z 돼버리겠죠. 이걸 하면 얘는 십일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 이 소리죠. 맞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버리냐? 마이너스 일에서 Z는 어떻게 돼버려? 이분의 일까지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 네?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 Z는 영에서 일까지에다가 더하기 Z는 영에서 어디까지야? 이분의 일까지를 얘기한다 이 소리죠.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가 영에서 일까지하고 똑같은 거니까. 그럼 얘는 영 점 삼사일삼 더하기 영 점 일구일오. 그치? 이거 두 개 더해주면 답이 영 점 오삼이팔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야. 그래서 이백오 번의 답이 삼 번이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어요? 이해 갔지? 자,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백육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해 갑니까? 음, 이백육 번 문제 가볼게.
자, 확률 변수 x가, 확률 변수 x가 평균이 오이고 표준 편차가 오, 사인 정규분포를 따른대. 그 평균이 오고 표준 편차가 사인 정규분포를 따라. 자, 실수 전체가 집합에서 저기 함수 에이치티가, <clears throat> 에이치티가 지금 어떻게 정의되어 있냐면, p는 티 마이너스 일에 x는 t까지. 네? 이렇게 정의되어 있어. 자, 이랬을 때 에이치 쓰리 더하기 에이치 세븐의 값을 구하라고 그랬죠? 맞지? 그럼 에이치 삼의 값은 어떻게 돼? p는 t자리에다 삼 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에서 x는 어디까지야? 삼까지. 이거래. 이게 에이치 삼이지. 네? 그럼 여기서의 표준화는 뭐야? 표준화는 엑스 마이너스 오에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맞지? 그러면 얘를 표준화를 시켜볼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마이너스 오를 사로 나누고 얘를 같은 짓거리 하면 z 돼버리겠죠? 얘는 삼 마이너스 오를 사로 나눈다 이 소리지. 얘 가야 안 가야? 갔습니까? 오케이? 그럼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영 점 칠오에서 z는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된다 이 소리네. 오케이? 그럼 얘는 지금 뭐와 똑같은 거야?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 영 점 오부터 어디까지야? 영 점 칠오까지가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왜 의미는 뭐겠어? 아, z는 영에서 영 점 칠오에서 z는 영에서 영 점 오까지를 빼주면 된다 이 소리지. 그래야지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오까지가 나온다 이 소리니까. 그지 용현아? 맞지? 그러면 영에서 영 점 칠오까지의 값은 뭐야? 영 점 이칠삼사고요. 영에서 영 점 오까지의 값은 뭐냐? 영 점 일구일오가 되네 이 소리지. 맞죠? 거지 같다. 이해갑니까? 어? 그래서 이걸로 여러분들이 계산해보세요. 이걸 계산하면 영 점 영팔일구가 나온대. 알겠어요? 그래서 지금 에이치 삼의 값이 영 점 영팔일구입니다. 알겠지? 와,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 세븐 구해보자. 자, 그럼 에이치 세븐은 어떻게 되겠어? T자리에다 칠 넣으면 T는 육에서 X는 칠까지 이걸 구하라 이 소리지. 예? 그럼 얘를 뭐냐 표준화하면 어떻게 돼? 육 마이너스 오를 사로 나누고 얘는 표준화해버리면 Z 돼버리고 얘는 칠 마이너스 오를 사로 나누자 이 소리죠. 오케이? 그럼 얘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Z는 뭐지?
영 점 이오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서는 영 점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 소리죠. 그럼 얘는 뭔 말이겠어? 아, Z는 영에서 영 점 오에서 Z는 영에서 영 점 이오까지를 빼주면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영에서 영 점 오까지는 뭐가 되냐? 영에서 영 점 오까지는 영 점 일구일오지. 영에서 영 점 이오까지는 뭐가 되냐? 영 점 영구팔칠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예? 얘를 계산하면 뭐가 되냐? 영 점 영구이팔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습니까? 예? 그럼 이제 얘랑 얘랑만 더해주면 되는 거지. 영 점 영팔일구 더하기 영 점 영구이팔 이거 두 개를 더해주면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알겠습니까? 네? 이거 계산하면 뭐가 되냐면 영 점 일칠사칠이 나온대. 알겠어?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어요? 이건 솔직히 말해서 사 점 문제 치고는 쉬운 거였는데 계산이 조금 어려운 거였죠. 그치? 이런 거지 같은 계산도 잘해야 됩니다. 아셨죠? 범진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범진 이해 갔어요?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백칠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현이 이해 갔습니까? 명현이 오늘 영어학원 안 갔나요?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빨리 왔네. 그 선생님이 얘기한 거 좀 늦을 줄 알았는데. 오늘 영어학원에서는 뭘 배웠습니까?
오늘
어.
모의고사.
모의고사 봤어요? 듣기평가도 봤나요? 독해만 했어요? 자, 봐봐. 두 확률 변수 X하고 Y의 정규 분포가 요렇게 요렇게 나왔다 이 소리지. 얘가 이렇게 나왔고 얘가 이렇게 나왔다 이 소리야. 두 엑스, 와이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아. 색칠한 두 부분의 얘랑 얘랑의 넓이가 똑같아. 이때 상수 K 갖고 오라 그랬지? 네? 그러면 지금 이 말이네. 제일 먼저 생각을 어떻게 해야 돼? 얘는 변수가 X라고 그랬어. 그럼 얘는 X가 지금 칠십보다 크고 K보다 작거나 같다고. 얘는 변수가 Y라고 그랬지? Y는 오십보다 크거나 같고 육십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제일 먼저 지금 똑같다 이 소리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네.
맞지? 오케이? 자, 그럼 얘는 지금 정규분포를 뭘 따라 오십, 십의 제곱을 따르고 얘는 사십, 오의 제곱을 따르니까 얘의 표준화는 뭐냐? 엑스 마이너스 오십을 십으로 나눈 거고 얘의 표준화는 뭐야? 와이 마이너스 사십오로 나눈 거라 이 소리지. 맞죠? 그럼 얘를 표준화 시켜볼게. 자, 얘는 십분의 칠십 마이너스 오십에 얘 표준화 시키면 Z 돼버릴 거고 얘는 십분의 케이 마이너스 오십이래 이 소리지. 오케이? 얘하고 자, 얘 이제 표준화 시켜볼게. 자, 오분의 오십 마이너스 사십은 얘는 뭐가 돼? Z지?
얘는 오분의 육십 마이너스 사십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자, 그럼 얘랑 얘랑 똑같을 때 우리는 뭔 갖고 해야 돼? K에 갖고 해야 된다 이 소리지. 여기 와. 그러면 얘는 뭐가 돼버리냐? 이 돼버리죠. Z는 십분의 K 마이너스 오십 되는 거고, 얘는 어떻게 돼버립니까? 오, 얘도 이 돼버리네. 그럼 Z는 도와주세요. 얘도 뭐 돼버립니까? 육십에 사십 배 미니까 얘 사 돼버린다 이 소리지. 오케이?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어떻게 되겠어? 똑같아야 된다 이 소리죠. 이, 이는 똑같으니까요. 그러면은 십분의 K 마이너스 오십을 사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 K 마이너스 오십은 사십이니까 K는 뭐가 돼? 구십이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K의 값이 뭐다? 구십이다 이 소리야. 이해 갔습니까? 이해 갔지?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백팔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 번. 자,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n, 시그마 제곱을 따르고, 자, 이게 나왔네, 제일 먼저. 아, 시그마 오엑스 마이너스 삼이 지금 뭐래냐? 이십이라고 그랬지? 그럼 얘는 뭐하고 똑같아? 오의 시그마 X가 뭐냐? 이십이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여기서 시그마 X는 뭐가 되냐? 사가 된다, 이 소리지. 오케이? 자, 두 번째로 뭐라고 나왔어? X가 육십보다 작거나 같다의 확률하고 X가 백십육보다 크거나 같다의 확률이 똑같다고 그랬죠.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 아, 얘랑 얘랑의 뭐가? 중점이 뭐가 된다 이 소리냐? 중점이 평균이 된다 이 소리죠. 선생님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지? 예? 그럼 이걸 계산해봐. 이분의 백칠십육이니까 이십팔에 십육에 이십팔에 십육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러면 얘는 이제 뭐가 완성이 돼버렸어? 정규분포가 완성이 돼버렸죠? 평균이 뭐야? 팔십팔이고 사의 제곱 이렇게 완성이 됐다 이 소리지. 그럼 얘의 표준화는 뭐가 되겠어? 일단은 엑스 마이너스 팔십팔은 사 이렇게 써놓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뭘 구하라 그래? 문제는 얘를 구하라 이 소리지. 팔십이부터 구십까지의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 표준화 시켜볼게. 팔십이 마이너스 팔십팔을 사로 나누고 얘는 표준화가 뭐가 돼버리냐? Z 돼버릴 거고, 얘는 구십 마이너스 팔십팔을 뭘로 나눈다? 사로 나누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갑니까?
네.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돼버리냐? 마이너스 일 점 오가 돼버린다 이 소리지. 맞죠? 얘를 계산하면 뭐가 돼? 영 점 오가 돼버린다 이 소리야. 이 문제는 자, 마이너스 일 점 오부터 영 점 오까지 확률을 구하라 이 소리죠. 그럼 얘는 뭐하고 똑같아? Z는 영에서 일 점 오 더하기 Z는 영에서 영 점 오라 이 소리죠. 예? 영에서 일 점 오는 어떻게 돼? 영에서 일 점 오는 영 점 사삼삼이고요. 영에서 영 점 오는 뭐가 돼? 영 점 일구일오가 된다 이 소리죠. 예? 영 점 사삼삼이에서 영 점 일구일오를 더하면 영 점 육이사칠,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그래 답이 일 번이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이건 이해 갔어요? 그래요. 자, 그렇고요. 이백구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구 번. 자, 확률 변수 x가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이, 시그마 제곱을 따로, 네? 자, 얘의 값이 영 점 사칠칠이일 때 x가 오보다 크거나 같다의 확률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제일 먼저 여기 봐봐. 자, 정규분포가 지금 이, 시그마 제곱을 따르니까 여기서의 표준화는 뭐가 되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시그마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근데 나에게 지금 주어진 조건이 뭐냐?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일보다 작거나 같은데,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라 이 소리지. 이게 지금 영 점 사칠칠이라 이 소리잖아. 맞죠? 이해갑니까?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렇게 한다 이 소리는 거 알고 있죠? 그럼 여기 봐봐. 마이너스 일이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x는 영에서 이까지의 확률이 지금 영 점 사칠칠이라 이 소리죠. 쌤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그럼 얘를 표준화 한번 시켜볼까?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영 마이너스 이분의 시그마가 z는 도와주세요.
영.
영 돼버린 내 소리냐?
네.
얘가 지금 영 점 사칠칠이가 된 내 소리죠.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여기 봐봐. 여기에서 양변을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죠? 그 다음에는 시그마분의 이 이렇게 돼버린 내 소리지. 이게 지금 영 점 사칠칠이가 된 내 소리죠? 이해 가니? 여기서 이 포인트를 잘 봐야 돼. 그러면 영 점 사칠칠이가 되는 건 뭐야? z가 영에서 이까지니까 이 시그마분의 이가 뭐가 된다 이 소리냐 지금? 이가 된다 이 소리네. 그럼 시그마가 뭐라 이 소리야? 일이라 이 소리죠. 이렇게 해서 정규분포를 완성시킬 수 있게 된다 이 소리야. 알겠어? 그럼 정규분포는 뭐가 되냐? n은 이, 일의 제곱을 따른다 이 소리죠. 문제는 지금 범진아 뭘, 따, 뭘 구하라고 그랬어? x가 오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을 구하라고 그랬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얘는 표준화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일로 나누고 얘는 오 마이너스 일을 일로 나눴다 이 소리지. 맞죠? 얘가 Z지 지금? 네? 문제는 Z가 지금 삼보다 크거나 같다. 얘의 확률을 구하라 이 소리죠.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건 생각이 잘 안 나면 그림을 그려봐. 표준 정규분포는 영 콤마 일의 제곱이니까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지? 그럼 얘는 뭐야? 영 점 오에서 뭘 뺀 거냐? Z는 영에서 어디까지? 삼까지를 뺀 거라 이 소리지. 오케이? 그러면 영 점 오에서 Z는 영에서 삼까지가 뭐냐? 영 점 사구팔칠이라 이 소리네. 네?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영 점 영영일삼 이게 답이 돼서 일 번이 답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습니까? 이해 가셨죠?
네.
그래요. 자, 육십삼 쪽 봐 보았습니다.